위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게 됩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있다가 나오게 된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금 전해지게 됩니다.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다 전하라. 그 명한 바가 뭘까요? 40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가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 말을 니느웨에 가서 전하라는 것입니다. 전하고 싶지 않은 요나를 하나님은 강권적으로 붙잡으시고 결국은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은 세워가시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의 사랑에 붙들림 바 되고 구원의 은혜를 덧입은 주님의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가시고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강하지 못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바가 있으면은 순종함이 내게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때 오늘 요나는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니느웨에 가서 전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요나는 선지자적인 사명보다는 조국을 사랑하는 조국애가 그를 더 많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까지 들어갔다 나왔지만은 아직도 니느웨가 망하기를 은근히 기대하고 있는 자가 요나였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때로 우리를 광야로 내몰 때가 있어요. 고난의 가시밭길을 걸어가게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 번쯤 우리가 광야를 지나갔으면은, 고난의 가시밭길을 건너갔으면은 깨달아야 되는데, 또 평상시를 만나게 되면은 또 무너지는 오늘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민감한 자 되시고 지혜 있는 자 되셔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주님의 요구하심 앞에 자기를 드려 헌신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소화되지 않고 살아남았다. 그 안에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했다. 그랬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마음을 품어야죠. 그런데 아직도 요나는 주님의 마음과는 거리가 멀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은 이 요나의 건성건성 외치는 외침을 듣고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그 성이 망하지 않게 되자 4장에 넘어가서 요나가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여 성내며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싫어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성질을 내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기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사옵나이다. 따라서 그가 하나님께 이렇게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선지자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수가 있겠어요? 니느웨 성이 망하기를 바라는데 니느웨 성이 망하지 아니하자 나를 차라리 죽여달라는 거예요. 니느웨 성을 망하게 하든지 나를 죽이든지 선택하라. 그렇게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고 보건대 오늘 요나는 니느웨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애타는 마음, 주님의 심정을 가지고 전했다기보다는 그냥 건성건성 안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전달했을 뿐이라. 하나님 말씀을 전달했을 뿐이라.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온 니느웨 사람들이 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전부 다 굵은 베옷을 입고, 이 모두는 전부 다 회개할 때 취하는 행동들입니다. 금식을 하는 것도 굵은 베옷을 입는 것도 전부 다 회개할 때 나타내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이때 오늘 니느웨 왕에게도 이 소리가 들리게 되자 왕의 보좌에서 내려와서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 회개하기를 시작했다는 것. 나아가서 온 땅에 조서를 내리기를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먹지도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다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라. 나아가 너희 손으로 행한 악한 길에서 떠나라. 이렇게 조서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온 니느웨가 민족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시작했다는 것. 그러면 니느웨 왕과 백성들이 이렇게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9절 말씀에 혹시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 그렇지 않을 줄 누가 알겠느냐? 혹시라도 하나님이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는 것을 보시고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이 땅에 내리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그 말입니다. 이는 니느웨 왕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니느웨 왕이나 백성들이 신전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 즉 신이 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보면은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시골에 살다 보면은 가끔 중들이 시주하러 오게 됩니다. 시주하러 와서 문 앞에서 목탁을 두드리고 있으면은 어머니가 쌀 한 큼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받아서 다시 돌아가. 한 번 왔다 가는 것이 아니고 양식 떨어지면 항상 찾아옵니다. 와서 쌀이나 받아가면 좋을 터인데, 아, 이 집에 역마살이 끼었구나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님들은 절에도 안 가도 그 말을 믿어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묻는 거예요. 그러면 절에 와서 시주하고 불공을 드리시오. 그러면은 열일 제쳐놓고 부모님은 쌀자루를 메고 그 먼 길을 산길을 가서 시주하고 그리고 불공을 드리고 그리고 돌아오고.
이유가 뭘까요? 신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니느웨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을 잘 알고 이렇게 회개한 것이 아니라, 만약에 그 신이 참 신이라고 하면은 니느웨가 망할 수 있다고 하는 위기의식을 가지고 오늘 그 하나님 앞에 저들은 겸비하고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행한 것 곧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고 거둬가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도의 원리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한 영혼을 전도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금식하며 철야하며 눈물 흘리며 기도하고 애타는 마음으로 전도를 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때로는 그냥 지나가는 말로라도 예수 믿으라고 교회 가라고 한마디 하는 것도 엄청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뭔가 하면은 하나님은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영혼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도는 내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내 방법이면은 내가 최선을 다해야 돼. 그러나 주님의 방법이라고 하면은 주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전도가 미련한 것이라. 왜냐하면은 예수 믿으라고 전도해서 사람이 교회에 올라온다, 이것은 상당히 어리석은 일이고 미련한 짓이라. 누가 그 말을 듣고 교회에 올라오느냐, 그 말이에요. 그런데 기가 막힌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교회를 나오게 되면은 이것은 기가 막힌 방법 때문에 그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그러나 말도 안 되는 방법을 통해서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너희 능력과 너희 지혜와 너희 힘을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하고 나를 믿고 내 방법대로 전도하라, 그 얘기입니다. 따라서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전도하는데 오늘날 지구상에 수십억 수백억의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또한 하나님을 앞으로도 믿어갈 것이라는 겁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요즘 전도를 통해서 누가 교회 나옵니까? 전도한다고 누가 교회 나옵니까? 전도지고 돌린다고 누가 교회 나옵니까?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게 됩니다. 누가 그런 말을 합니까? 불신자가 말하지 않고 믿는 자가 그렇게 말합니다. 믿는 자 중에 누가 그렇게 말합니까? 전도하기 싫은 사람이 그렇게 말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 전도를 통해서 지구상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 전도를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나를 전도할 때 아주 기가 막힌 방법으로 나를 전도해서 나는 교회 올라왔습니다. 이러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누가 나를 위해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고 교회 나가도록 애타게 나를 향해서 전도하기 때문에 내가 교회를 안 나가면 저 사람이 죽을 것만 같아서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나왔습니다. 이러는 사람 없어요. 전부 다 교회 나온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게 되면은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한두 마디 했는데 그 말을 듣고 나도 교회를 나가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올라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9시 예배 때 이 말씀을 전했더니는 9시 예배 때 한 분이 등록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함께 대화를 나누는 중에 그분이 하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는 중에 그 말씀이 바로 저의 말씀이었습니다. 본인도 교회를 안 나오고 있는데 교회도 다니지 않는 사람이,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힘들면 교회 한번 나가보지? 그렇게 말한 그 말을 듣고 교회를 나왔다는 거예요. 아멘이라도 하셔야죠. 억울하셔요? 그렇게 힘들면은 교회를 한번 나가보지, 그 말을 듣고는 자기가 교회를 나왔다는 거예요. 그럴 줄 알았으면 그 사람한테 내가 가서 할 걸. 왜 그 기회를 다른 사람에게 빼앗겨버렸냐라는 거예요. 왜 그 기회를 믿지도 않은 이방 사람한테 빼앗겨버리냐. 오직 믿는 사람이 전도를 안 했으면은 안 믿는 사람이 전도해서 교회 나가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영혼을 사랑하시고 만세 전부터 구원하기로 작정해 놓은 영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혼이 그냥은 교회를 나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전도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그 영혼을 교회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그에게 전도를 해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입을 다물고 있으니까 믿지 않는 사람의 입을 통해서 전도하게 만들고 교회를 올라오게 만드셨으니 오늘 주님이 얼마나 급하셨으면 그렇게 하셨겠느냐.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땅을 치고 통곡을 해야 돼요. 우리에게 말할 수 있는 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입으로 험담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러기는 잘했지만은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는데 나는 지난 일주일 동안 몇 번이나 이 입을 사용해 보았던가. 만약에 사용하지 않았다고 하면 주님께서 내 입을 꿰매어버리고 닫아버려도 우린 할 말이 없는 사람입니다. 험담하고 욕하고 정죄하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입을 주신 것이 아닐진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 주님이 나에게 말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고 하면 이 특권을 가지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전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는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방법이다. 내 방법이면은 내가 전도를 바꾸면 됩니다. 이게 재미없고 잘 안 되면은 다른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나 전도는 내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주님이 바꾸라고 말하기 전에는 바꿀 수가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전도를 해야 되는가? 죽을 때까지 전도하라는 겁니다. 누가 죽을 때까지? 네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 둘 중에 한 명이 죽을 때까지 전도하라. 왜? 죽고 나면은 전도가 소용없어요. 죽고 나면은 전도가 소용이 없어요. 죽은 사람에게는 아무리 전도해도 죽은 사람이 아멘하지 못하고 일어나지 못하듯이 소용없다라는 것입니다. 중세시대 때 로마 카톨릭에서 성베드로 성전을 짓기 위해 면죄부를 팔던 때가 있어요. 면죄부를 사서 그 돈이 성전고에 땡그랑 떨어지는 그 순간에 당신의 부모님이 지옥에서 탈출하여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시대가 있기도 했는데 어떤 방법으로도 죽은 사람에게는 전도할 필요도 없고 할 수도 없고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언제 전도해야 되는가? 살아있을 때. 아직 귀로 들을 수 있을 동안에 전도하시라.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이라 할지라도 믿지 않거든, 말은 못한다 할지라도 귀는 열려 있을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멘은 못할지라도 귀로 듣고 마음으로 믿을 수 있기에 그 영혼이 혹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아있을 동안에 입을 열어 전도하라는 것. 죽고 나면은 소용없다는 것. 다윗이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통해서 낳은 첫 아들이 병들어 죽어가고 있을 때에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밤에 잠을 자지 않고 통곡하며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언제까지 기도했는가? 그 아들이 죽을 때까지 기도했어요. 다윗이 기도했지만 그 아들이 결국은 죽고 말았어요. 죽고 나자 다윗은 금식을 풀고 음식을 먹고 정상적으로 왕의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유가 뭘까요? 죽은 사람을 위해서는 더 이상 기도해도 소용없기 때문에 그의 생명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지만 죽고 난 다음에는 모든 것을 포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는 내가 죽을 때까지 아니면 상대방이 죽을 때까지 끊이지 말고 계속해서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요나의 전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 외에 아무 얘기도 없습니다. 그러니 너희는 죄악에서 돌이키고 회개하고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망한다고만 전했습니다. 이 성이 40일이 지나면 무너진다고만 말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온 백성으로 왕에게 이르기까지 전부 다 회개하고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자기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기를 시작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누가 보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것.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즉각 내리기로 작정한 재앙을 그 땅에 내리지 않고 니느웨 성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 능력을 믿지 마시고, 내 능력을 믿지 마시고 주님의 능력을 믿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능력을 의지하지 마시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지푸라기와 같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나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만세전부터 택하신 영혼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데 무엇을 통해 구원하시는가? 전도를 통해서 구원하시려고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전도하는 것은 이 주님의 영혼 구원의 엄청난 사역에 내가 동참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일에 주님이 나를 쓰시겠다고 하시거든 감사함으로 얼른 쓰임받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가대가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모르는 일 하나가 있는데 이 가운데는 벙어리 파트도 몇 명 있다라는 겁니다. 입만 뻥긋뻥긋하는 사람들도 있다. 누군지는 몰라요. 여러분도 잘 모르겠죠? 왜? 워낙 오랫동안 성가대 하셔가지고 폼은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정말로 우아합니다. 근데 목소리는 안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가면 나는 주님의 교회 성가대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찬양은 잘 못하지만 가운을 입고 여기에 앉아있는 이상 주님의 교회 성가대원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한 영혼을 건져낼 만한 능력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들어 쓰시겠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주님이 영혼을 구원하시겠다는 거랍니다. 그러면 그 영혼 구원에 내가 쓰임받기만 하면, 입을 열기만 하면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투박스러울지라도 어눌할지라도 조금 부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채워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도의 열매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맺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내 상황과 내 형편을 돌아보지 마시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믿으시고 오늘 전도하는 자 되셔서 이왕이면 나를 통해서 구원받는 열매들이 더 풍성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오늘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돌아보게 하옵시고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며 누군가에게 주님을 전하며 애타게 부르짖고 목말라 하는 한 영혼 영혼들을 구원하며 건져내야 될 사명이 오늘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너무나 세상에 취하여 주의 일을 멀리하며 살아온 사악한 자가 아닌지 돌아볼 수 있게 하옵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전도하라고 명령하신 주님의 거룩한 명령을 이 한 주간 동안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옵시고, 이왕이면 저희들을 통해 구원받는 영혼들이 많아지게 하옵시고, 지옥 갈 한 영혼을 건져내는 거룩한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